주어진 방정식의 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절대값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을 때 구하는 방법을 한번 체크해보고 갈 건데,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절대값 a가 있습니다. 그러면 얘를 풀어주는 방법은 요 안에 있는 a의 범위에 따라 달라지게 되죠. 그래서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대로 a가 돼서 나올 거고요. 안에 있는 값이 0보다 작으면 우리가 절대값은 양수로 바꿔줘야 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서 마이너스 a 요런 값을 갖게 돼요. 그러니까 요 원리로 얘도 구간을 나눠주시면 되는데요. 첫 번째는 절대값이 여기에만 포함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sin x이기 때문에 sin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, 그 다음 두 번째는 sin x가 0보다 작을 때, 이렇게 한번 나눠볼게요. 근데 여기서 해라는 거는 x를 뜻하기 때문에 sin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는 요 안에 있는 x도 범위를 갖게 됩니다. 그래서 sin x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볼게요. 이렇게 있으면 자, 이때 2분의 파이, 파이, 그리고 2분의 3파이, 2파이 여기까지 정의가 되어 있고요. 이건 문제에서 준 범위죠. 그 다음에 여기가 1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그러면 sin x의 그래프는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그려지고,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런 모양이 되죠. 등호가 여기는 있고 여기는 없는 상태예요. 자, 근데 sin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는 우리 y축 방향으로 봐주셔야 돼요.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이 부분이 되죠. 이렇게 요 위쪽, 요 안에 포함되는 해만 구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요 방정식을 정리하게 되면 sin x는 그대로 써줄 거고요. 요 절대값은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. 아까 처음에 설명했죠. 그럼 요거는 그대로 sin x가 돼서 나올 거고 이 값이 1이 돼요. 그럼 계산하면 2 sin x가 1이 되고요. 그러면 sin x가 2분의 1과 같아집니다. 이때 x를 구하는 방법은 요 그래프에서 y는 2분의 1을 체크해 주시고 이때 만나는 점을 보면 요 점과 요 점이 되죠. 근데 얘는 아까 체크했던 이 구간 안에 포함이 돼요. 이렇게 만나는 이 값은 sin x가 2분의 1이 나오는 각도는 6분의 파이가 되죠. 여기는 6분의 파이가 될 거고요. 자, 요 지점이 파이가 됐으니까 이만큼의 값은 파이에서 6분의 파이를 빼주면 되죠. 요만큼 크기가 같으니까요. 그럼 여기는 6분의 5파이가 됩니다. 자, 이 두 값은 모두 이 초록색 부분에 포함이 됐기 때문에 요 두 개는 해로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sin x가 0보다 작을 때 볼게요. 0보다 작다는 얘기는 어느 쪽이냐면 요 아래쪽, 여기에 포함이 되어야 돼요. 자, 그런데 얘가 요 식을, 이 방정식을 다시 정리해보면 sin x는 그대로 적어주고 여기서는 이 값이 0보다 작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sin x가 되고 얘는 1과 같아져야 돼요. 근데 좌변을 계산하면 요 값은 0이죠. 근데 0은 1과 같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해를 갖지 않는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 문제에서 해당되는 해는요, 요 두 개가 되는 거예요. 이 문제의 정답은 x는 6분의 파이 또는 x는 6분의 5파이가 되겠습니다.